최근 한국은행이 아주 의미심장한 발표를 하나 했습니다. 이름하여 긴급여신 지원체계입니다. 이름은 어렵지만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대규모 예금 인출, 즉 뱅크런 같은 급작스런 유동성 위기가 터졌을 때 은행이 가진 대출 채권까지 담보로 잡아 한국은행이 긴급 유동성을 더 폭넓게 공급할 수 있게 안전판을 넓혀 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기죠. 왜 하필 지금일까? 아무 일도 없는데 굳이 이런 제도를. 이 지점에서 시선을 한국만이 아니라 세계로 돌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미국에서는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가 터졌고 그때 미 연준은 비티에프피라는 긴급 유동성 프로그램을 가동했습니다. 은행들이 국채와 엠비에스 같은 고급 담보를 맡기고 최대 일 년 자금을 빌릴 수 있게 해 예금 인출 압력 속에서도 유동성을 확보하도록 만든 장치였습니다. 물론 한국은행의 이번 체계와 미국의 비티에프피는 담보 구성과 설계가 완전히 동일한 쌍둥이라고 하긴 어렵습니다. 미국은 주로 국채 등 시장성 자산을 액면가로 평가해 유동성을 공급했지만 한국은행은 금융기관 대출 채권까지 담보 범위를 확장하는 방식으로 안전판을 보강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메시지는 매우 닮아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에는 소문이 번지는 속도와 자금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너무 빨라졌기 때문에 위기가 터진 뒤 수습이 아니라 위기 전 안전장치를 미리 깔아두는 쪽으로 중앙은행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진실은 어디에 있을까요? 한국은행의 긴급여신 지원 체계는 정말 거대한 위기의 서막일까요? 아니면 SVB 이후 전 세계가 학습한 디지털 금융 불안에 대비하는 글로벌 표준형 안전장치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발표를 둘러싼 두 가지 시각을 끝까지 파고들어 우리가 놓치고 있는 진짜 위험과 진짜 의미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국은행은 왜 이 시점에 뱅크런이라는 단어까지 떠올리게 하는 강력한 제도를 내놓은 걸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시간을 잠시 거슬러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미국으로 가봐야 합니다. 바로 전 세계 금융시장을 충격에 빠뜨렸던 실리콘밸리 은행 SVB 파산 사태입니다. 혹시 뱅크런 하면 어떤 장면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흑백 영화에서처럼 성난 사람들이 은행 문을 두드리며 내 돈을 내놓으라고 소리치는 그런 혼란스러운 장면을 상상하실 겁니다. 실제로 과거의 뱅크런은 그랬습니다. 은행 앞에 길게 줄을 서야 했고 은행 영업시간에만 돈을 찾을 수 있었죠. 물리적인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SVB 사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곳엔 줄을 선 사람도 고성을 지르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모든 것은 고요하고 신속하게 각자의 스마트폰 화면 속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훨씬 더 파괴적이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데이터를 보면 그 공포가 더욱 선명해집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구일 단 하루 만에 에스브이비에서 인출을 요구한 예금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사백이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오십오조 원에 달하는 돈이었습니다. 은행 전체 예금의 거의 대부분이 이십사 시간 만에 빠져나가겠다고 아우성을 친 겁니다. 결국 다음날 에스브이비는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핵심 고객층의 예금 중 무려 팔십오 퍼센트가 하루아침에 사라지거나 이탈해버린 역사상 가장 빠른 파산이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디지털 때문입니다. 과거에 뱅크런이 됨에 생긴 작은 균열에서 물이 조금씩 새어나오는 것이었다면 에스브이비가 겪은 디지털 뱅크런은 대댐 수문 전체가 스마트폰 터치 한 번으로 동시에 열려버리는 것과 같았습니다. 이 무서운 속도에는 세 가지 배경이 있습니다. 첫째, 고객층의 특성입니다. 에스브이비의 주고객은 실리콘밸리의 테크 기업과 벤처 캐피탈이었습니다. 이들은 누구보다 디지털에 익숙하고 서로 긴밀하게 연결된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었죠. 둘째, 소셜미디어의 역할입니다. 은행이 위험하다는 소문이 트위터나 왓츠앱 같은 메신저를 통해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유명 벤처 투자자가 지금 당장 에스브이비에서 돈을 빼라는 메시지를 보내자 수백 개의 기업들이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정보의 확산 속도가 예금 인출 속도를 결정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셋째, 가장 결정적인 것은 바로 모바일 뱅킹 그 자체였습니다. 더 이상 은행에 갈 필요도 컴퓨터를 켤 필요도 없었습니다. 불안감을 느낀 기업의 씨이오들은 주머니 속 스마트폰을 꺼내 앱을 열고 단 몇 번의 터치만으로 수백 수천억 원의 자금을 다른 은행으로 옮겨버렸습니다. 물리적 마찰이 영에 가까워진 순간 은행의 방어벽 역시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은행이 이번 조치를 발표하며 금융의 디지털 전환 가속화라는 말을 굳이 언급한 이유입니다. SVB 사태는 더 이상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 국민이 스마트폰으로 금융거래를 하는 한국이야말로 디지털 뱅크런의 가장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우리는 한국은행이 왜 디지털 뱅크런이라는 새로운 괴물에 맞서기 위해 강력한 안전장치를 만들었는지 그 배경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왜 하필 지금일까요? 이 조치가 단순히 만일의 사태를 대비한 보험이라면 다행이지만 혹시 지금 한국 경제 내부의 작은 충격에도 쉽게 무너질 수 있는 약한 고리가 있다는 위험 신호는 아닐까요? 안타깝게도 데이터를 깊이 들여다보면 후자일 가능성이 점점 더 커 보입니다.
현재 한국 경제는 마치 세 방향에서 동시에 조여오는 압박에 시달리는 형국입니다. 바로 고환율, 고부채, 그리고 이 둘이 만들어내는 신용 경색입니다. 자, 첫 번째 꼭지점부터 살펴보죠. 바로 살인적인 고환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현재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팔십 원 선을 위태롭게 넘나들고 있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금리차가 워낙 크게 벌어지면서 시장의 달러 수요가 구조적으로 커져버렸다는 점입니다. 금리가 높은 쪽으로 자금이 몰리는 건 금융시장의 기본 원리입니다. 글로벌 투자자들은 더 높은 수익을 주는 미국 자산을 선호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달러에 대한 수요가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수요가 늘면 가격이 오르듯 달러 가격, 즉 환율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겁니다. 결국 지금의 고환율은 단순한 환율 변동이 아니라 한국과 미국 사이의 금리 격차가 만들어낸 구조적 압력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꼭지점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고부채입니다. 한국의 가계부채 문제, 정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셨을 겁니다. 이게 왜 그렇게 위험할까요? 빚이 많은 사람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평소에는 그럭저럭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이자가 두 배, 세 배로 뛰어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버는 돈의 대부분을 이자 갚는 데 쏟아부어야 하고 결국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한국 경제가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엄청난 무게의 부채라는 짐을 지고 가파른 금리 인상이라는 언덕을 오르고 있는 셈이죠. 한 발짝 떼기가 버겁고 언제 주저앉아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마지막 꼭지점 바로 신용경색입니다. 쉽게 말해 금융기관이 위험을 피하려고 돈줄을 죄는 현상입니다. 피에프 부실과 기업 부도 증가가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레고랜드 사태 이후 부동산 피에프 시장의 부실 위험은 계속 커져왔고 건설사와 시행사 연쇄 부도는 금융기관을 더욱 보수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에 몰려있는 회사채 만기벽, 비비비급 기업들의 조달 실패, 중소기업과 제조업 연체율 상승이 겹치면서 금융기관은 빌려줬다가 못 받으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감에 대출과 회사채 투자를 빠르게 줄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림이 좀 더 명확해지시나요? 밖으로는 달러가 계속 빠져나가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안으로는 터지기 직전에 부채 폭탄을 안고 있으며 경제의 혈액인 돈의 흐름마저 막혀버린 상황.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 한국 경제가 마주한 위기입니다. 이런 사면초가 같은 상황에서 만약 SVB 사태와 같은 디지털 금융 충격이 덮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다른 어느 나라보다 더 빠르고 치명적인 연쇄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이 위태로운 한국 경제에 아주 작은 숨구멍을 키워주는 소식이 저 멀리 태평양 건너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건 바로 세계 최강대국 미국의 경기가 조금씩 식어가고 있다라는 신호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미국의 경기가 나빠진다는데 왜 우리에게 숨통이 트인다는 걸까요? 이건 마치 옆집에 불이 났는데 그 덕분에 우리 집 난방비가 절약된다는 말처럼 들리지 않으세요? 이 역설적인 상황을 이해하려면 우리는 한국은행과 미국 연준의 관계를 봐야 합니다. 지난 몇 년간 한국은행을 가장 괴롭혔던 문제는 바로 미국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이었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계속 올리니 달러는 강해지고 원화 가치는 떨어졌죠. 이걸 막으려면 우리도 금리를 따라 올려야 하는데 그러자니 가계 부채가 터질 것 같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딜레마에 빠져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미국 경기가 둔화되기 시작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작동 방식은 이렇습니다. 첫째, 미국 경기가 식으면 소비가 줄고 물가 상승 압력이 약해집니다. 둘째, 물가가 잡히면 미국 연준은 더 이상 금리를 올릴 명분이 사라집니다. 오히려 경기를 살리기 위해 금리를 내릴 준비를 하겠죠. 셋째, 미국이 금리 인상을 멈추거나 내리면 한국은행은 드디어 한숨 돌릴 수 있게 됩니다. 무리하게 금리를 올려 가계부채를 터뜨릴 위험을 감수하지 않아도 되는 귀중한 시간을 벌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그 신호는 명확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미국의 제조업 경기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지표 중 하나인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사십팔 점 일을 기록했습니다. 이 지수는 오십을 기준으로 그보다 높으면 경기 확장, 낮으면 경기 위축을 의미하는데요. 여전히 위축 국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것이 지금 한국 경제가 누리는 역설적인 희망의 정체입니다. 미국의 기침 소리가 들려오니 금리 인상이라는 목줄을 당기고 있던 미국 연준의 손에 힘이 풀리고 그 덕분에 우리가 잠시 숨을 고를 여유를 얻게 된 셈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건 어디까지나 순간적인 다행일 뿐입니다. 미국이 기침을 하면 한국은 독감에 걸린다는 오래된 격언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미국의 기침 소리에 안도하고 있지만 만약 이 기침이 단순한 감기가 아니라 심각한 폐렴의 시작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부터가 바로 숨겨진 위협의 영역입니다. 만약 미국 경기가 단순 둔화를 넘어 본격적인 침체에 빠진다면 상황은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한국 경제에 그야말로 직격탄이 날아오게 됩니다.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한국의 총 수출액 중 대미 수출 비중은 십팔 점 삼 퍼센트에 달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등 한국의 주력 산업이 미국 시장에 얼마나 깊이 의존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미국의 소비가 멈추면 한국의 공장도 멈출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결국 지금 한국 경제는 아슬아슬한 외줄 위에 있는 셈입니다. 미국의 경기가 너무 뜨거워도 고금리와 고환율 때문에 힘들고 너무 차가워져도 수출이 막혀서 힘듭니다. 골디락스처럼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절묘한 상태가 유지되기만을 바랄 뿐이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고환율, 고부채, 그리고 미국의 경기 둔화라는 거대한 톱니바퀴들이 맞물려 돌아가는 아슬아슬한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위태로운 거시경제의 압력이 실제 현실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을까요? 많은 분들은 소비 위축이나 집값 조정을 떠올리겠지만 지금 한국 경제에서 가장 빠르게 균열이 번지고 있는 영역은 소비도 부동산도 아닙니다. 바로 기업들의 자금 조달 시장, 다시 말해 회사채 시장입니다. 이곳은 한국 경제의 가장 보이지 않는 뇌관이자 한번 흔들리면 가계, 부동산 금융까지 연쇄적으로 무너뜨릴 수 있는 구조적 약한 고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레고랜드 사태 이후 회사채와 씨피 시장은 미국의 고금리, 환율 급등, 피에프 부실 리스크가 겹치며 지금까지도 완전히 정상화되지 못했습니다. 비비비급 회사채 금리는 최근 구 퍼센트대까지 치솟아 외환 위기 시기에 근접하는 수준이며 제조, 건설업, 중소기업의 폐업 건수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기업 파산 신청은 백십사 건, 십사 년 만에 최대치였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진짜 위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그 핵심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에 한꺼번에 몰려오는 회사채 만기벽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초저금리 시기에 발행됐던 막대한 회사채가 이 시점에 만기를 맞습니다. 문제는 당시 일 퍼센트대에서 이 퍼센트 되었던 금리가 현재는 오 퍼센트대에서 칠 퍼센트대로 두세 배 껑충 뛰었다는 점입니다. 대기업은 버티겠지만 이자 보상 배율 미달인 한계 기업 비중이 십칠 퍼센트를 넘는 중소기업 건설사들은 이 금리 구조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내년 초 만기 도래 예정 회사채 물량은 이십사조 원에 달하며 이천이십육 년 전체 회사채 만기 규모는 칠십팔조 원 역대 최대치로 집계됩니다. 국고채 금리 급등으로 인해 기업들의 회사채 발행이 줄줄이 취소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일 오백억 원 규모 회사채 발행 계획을 철회했고 흥국생명은 일 영억 원 규모 후순위채 발행 일정을 미뤘습니다. 케이씨씨 글라스 역시 발행을 연기했습니다.
국고채 금리가 시월 이후 연중 최고치로 치솟자 회사채 금리도 덩달아 상승하며 투자 심리가 급격히 위축된 것입니다. 실제로 지난달 회사채 발행 규모는 이십삼조 육백십억 원 전월 대비 십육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돈이 필요한 기업은 늘고 있는데 빌려줄 투자자와 금융기관의 여력은 점점 줄어드는 전형적인 신용경색의 모습입니다. 더 큰 문제는 고환율, 고물가 때문에 한국은행은 금리를 쉽게 내릴 수 없고 금융기관은 이미 위험 회피 모드로 돌아섰다는 점입니다. 즉, 빌려야 하는 기업은 많은데 빌려줄 금융기관은 점점 줄어드는 상황이 고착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기업 부도는 절대 하나만 터지지 않습니다. 부동산 피에프 자금 조달 실패, 건설사 도산, 하청업체 줄부도, 제조업 자금난, 금융사 부실로 이어지는 전형적인 도미노가 시작됩니다. 기업 도산은 결코 기업 내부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기업이 무너지면 일자리가 사라지고 실업 증가로 가계 소득이 줄어 소비가 얼어붙습니다. 소비가 줄면 다시 기업이 어려워지고 이 악순환은 경제 전반으로 퍼져나갑니다. 동시에 기업 부도는 은행, 증권, 보험사의 자산 건전성을 직접 타격해 금융기관의 위험 회피 심리를 강화시키고 이는 곧 추가 신용 경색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피에프 부실과 기업 부도가 동시에 움직이면 충격은 두 배, 세 배로 증폭됩니다. 최근 피에프 exposure는 백칠십팔조 원 규모이며 그중 부실 위험 금액만 십팔조 원에 달해 여전히 한국 경제의 핵심 뇌관으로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런 구조적 위험 때문에 한국은행이 이번에 발표한 긴급 여신 지원 체계가 더욱 의미심장합니다. 단순한 불안 해소용이 아니라 기업과 금융 연쇄 붕괴를 막기 위한 마지막 안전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에서는 SVB 사태가 은행 부도로 나타났다면 한국에서는 같은 충격이 중소기업, 건설사, 피에프 시장을 통해 터지고 금융권으로 번져갑니다. 지금 그 총알들이 하나씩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피에프 부실은 여전히 지역 경제 전체를 흔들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에 몰려있는 회사채 만기벽은 이미 카운트다운에 들어갔습니다. 한국은행이 긴급 여신 지원 체계를 꺼낸 진짜 이유는 바로 이 거대한 뇌관이 흔들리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기업 도산 리스크는 가계, 부동산, 금융, 지방 경제까지 순식간에 번질 수 있으며 지금 한국 경제는 그 문턱 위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냉혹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공포감만 느끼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한다는 막연한 구호 대신 지금 당장 내 돈을 지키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지침이 필요합니다. 위기 속에서 당신을 지켜줄 세 가지 생존 전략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전략은 환율 리스크 헤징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말해 원화 가치 하락이라는 비에 대비해 달러라는 우산을 미리 챙겨두는 겁니다. 앞서 우리는 원화 가치가 구조적으로 약해지고 있는 현실을 봤습니다. 그렇다면 내 자산의 백 퍼센트를 계속 원화로만 가지고 있는 것이 과연 현명할까요? 이건 마치 모든 계란을 원화라는 하나의 바구니에 담아두고 그 바구니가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러 우산을 준비할 수 있을까요? 가장 간단하고 직접적인 방법은 은행에서 달러 예금 통장을 만드는 겁니다. 지금 당장 스마트폰 앱을 켜서 만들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합니다. 월급의 일부, 예를 들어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정도를 꾸준히 달러로 바꿔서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는 거죠. 만약 환율이 지금 천사백팔십 원에서 천육백 원으로 오른다면 원화로 된 내 월급의 가치는 가만히 있어도 줄어들지만 내가 모아둔 달러의 가치는 반대로 늘어나 손실을 방어해주는 효과가 생깁니다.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도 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예를 들어 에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에 투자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달러 자산을 보유하는 동시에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기업들의 성장에 함께 참여하는 이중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핵심은 내 자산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원화가 아닌 다른 통화, 특히 기축통화인 달러로 분산해 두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바로 디지털 뱅크런 대응 매뉴얼을 갖추는 것입니다. 요즘은 은행 앞에 줄을 서지 않습니다. 에스엔에스의 한 줄 소문이 단 몇 시간 만에 수십조 원을 움직이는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은행 위험하다, 지금 당장 돈 빼라는 글이 인터넷에 퍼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무조건 출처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금융당국과 은행은 위험 징후가 있으면 공지를 올립니다. 공식 발표 없이 돌아다니는 소문은 대부분 과장되었거나 왜곡된 경우일 수 있습니다. 둘째, 내 예금이 예금자 보호 한도 안에 있는지 체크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한국은 일 인당 금융기관별 일억 원까지 예금보험공사가 백 퍼센트 보장합니다. 이 범위 안에 있는 돈은 은행이 파산해도 전액 돌려받습니다. 즉, 공포 때문에 무작정 전액을 인출하는 행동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셋째, 전액 인출 대신 분산 전략을 사용해야 합니다. 한 은행에 이억에서 삼억 원을 넣어두기보다 예금자 보호 한도 안으로 나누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분산만 해도 뱅크런 상황에서 받을 충격이 크게 줄어듭니다. 뱅크런은 공포 때문에 커집니다. 그러나 대응 매뉴얼을 갖추고 있다면 남들이 혼란에 휩싸일 때 오히려 가장 차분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에게 위기는 훨씬 더 작게 다가옵니다. 이제 우리는 위기의 실체를 알았고 그에 맞설 구체적인 무기도 손에 쥐었습니다. 한국 경제의 위기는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처럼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 삶 곳곳에 조용히 하지만 깊숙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작된 위기 앞에서 우리는 최종적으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떻게 맞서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공포에 휩싸여 멈춰서는 것이 아닙니다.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하고 현명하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잊지 마십시오. 위기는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만 재앙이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는 언제나 기회의 다른 얼굴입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대비해 나간다면 우리는 이 거친 파도의 파도 위에서도 충분히 균형을 잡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모두가 불안해하는 이 시기에도 여러분이 흔들림 없이 길을 찾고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는 지혜로운 투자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자본주의 생존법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모두가 불안해하는 이 시기에도 여러분이 흔들림이 없이 길을 가지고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는 지혜로운 투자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자본주의 생존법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